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는 체코에서 온 강여호수아 선교사입니다. 저는 2006년도에 그 파송받아 가지고 이제 좀 생활하고 있고요. 지난 2년 전에 왔었습니다. 그때도 건강검진차 왔었는데 올해도 2년마다 건강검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오늘 이번 주 건강검진차 오게 되었습니다. 저희 체코는 이제 6가정이 하나님의 은혜로 동역자들이 생겼습니다. 멕시코에서도 한 가정이 합류를 했었고요. 그래서 지금 6가정이 함께 체코 역사를 섬기고 있는데 계속 기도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자라나는 그 기도 제목은 이제 자라나는 양들이 있는데 계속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니엘 형제가 있고 루치에 자매 있고 페트라 자매님, 그리고 소피아 자매님, 그리고 이분들은 이제 꾸준히 예배를 참석을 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계속 이제 지금은 이제 지난번부터 그 쿠킹 클래스, 저희 센터가 지난 2월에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캠퍼스에서 가장 가까운 건물이 저희 센터입니다. <laughs> 거의 붙어 있다고 할 만큼 아주 아름다운 센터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곳에서 1층을 이제 저희가 예배를 드리고 2층에는 모임하는 데고, 아니, 지하 1층은 모임하는 곳이고, 이제 2층은 이제 아브람 알레시 마차 목자 가정이 지금 같이 이제 센터에서 있고, 이제 그 2층에 이제 우크라이나에서 온 2세 선교사가 이제 유학 겸해서 파송돼서 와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장막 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름다운 센터에서 저희가 이제 기도의 집이요 말씀의 종으로, 말씀의 기도의 집이요 <laughs> 말씀의 집으로 기도하며 이렇게 섬기고 있고요. 그곳에서 지난번 한번 이제 음식 그 쿠킹 클래스를 해서 양들을 이제 초청을 하는 역사를 섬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양들을 많이 초청하고 말씀을 이렇게 전하는 센터가 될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8월에 있는 저희 체코에서 있는 유럽 수양회, 저희 센터가 좀 은혜를 받아서 큰 역사를 또 이제 호스팅하는 센터로 <laughs> 쓰임을 받게 됐는데요. 저희가 한 마음이 되어서 지치지 않고 또 힘들어하지 않고 기쁜 마음으로 이렇게 ESBC 수양회를 섬길 수 있도록 저희 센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ESBC 기본적으로 계속 기도해 주시는데요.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저희 가정과 저희 센터를 위한 여러분들의 그런 기도와 사랑에 항상 감사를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작년에 왔고 또 왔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내년에는 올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 윤무세 목자님 통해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무엇보다 둘씩 둘씩 이제 선교지로 이제 전도지로 보내셨다고 하셨는데 둘씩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가정교회도 두 명이잖아요. 두 명이 굉장히 동역을 잘해야 되는데 저희도 이제 선교지에서 이제 가정교회로 있다 보니까 서로 생각이 다르고 방향이 달라서 많이 싸웁니다. 근데 제가 회개하고 말씀에 순종해서 동역역사를 잘 이루고 또 무엇보다 올해 이제 체코에서 있는 1000명대 국제수양회를 마음을 들여 잘 감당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